안녕하세요. 거북이의 별책부록의 거북이입니다. 나폴레옹, 손정의, 빌 게이츠. 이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이들의 인생과 성공을 만든 최고의 책으로 손자병법을 꼽았다는 건데요. 이천오백 년간 읽혀온 손자병법은 춘추시대 최고의 전략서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여러 가지 고비와 상황이 와요. 이것들을 전략적으로 맞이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위기와 상황을 어떻게 대응하냐. 이 대응하는 태도가 내 인생을 만드니까요. 오늘은 최송목 저자의 오십에 읽는 손자병법과 함께 인생의 승리자로 살아남기 위한 전략 몇 가지를 알아볼게요. 능이 시지불능. 능력이 있어도 없는 듯 하세요. 조선시대 왕족인 서천영이 장기를 잘 뒀는데요. 어느 날 서울로 올라와 당번을 서게 된 병사 한 명이 말을 끌고 와 세 판의 내기장기를 두자고 청했습니다. 서천영이 두 번 이기자 그 병사는 한 판은 다음에 하자며 말을 맡긴 채 돌아갔어요. 그리고 몇 달 후 다시 찾아와 새로 세 판을 두고 세 판 모두 이겨 말을 끌고 돌아갔습니다. 그 병사는 왜 그랬을까요? 알고 보니 말을 사랑하는 병사가 말 먹이기가 어려워지자 꾀를 써 말을 살찌운 것입니다. 그 후 서천영은 다시는 바둑 자랑을 하지 않았다고 해요. 조선 중기에 유몽인이 편찬한 어우야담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난득호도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어리숙해 보이기 어렵다라는 의미인데요. 총명하기는 어렵고 어리석기도 어렵다. 총명한 사람이 어리석게 되기는 더욱 어렵다. 집착을 내려놓고 한 걸음 물러서면 마음이 편해지니 원하지 않아도 나중에 복이 될 것이다. 이 난득호도는 청나라의 화가 겸 서예가로 유명한 정판교로부터 유래했습니다. 그가 산둥성의 지방관리로 근무하던 어느 날 먼 친척 형으로부터 한 통의 편지를 받았어요. 편지에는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가옥에 담장을 놓고 이웃과 송사가 벌어졌으니 지방관에게 잘 봐달라는 편지를 써달라는 청탁이 적혀 있었습니다.
정판교는 답장 대신 다음에 시를 보냈습니다. 담장 하나 때문에 천리나 편지를 보낸 것인가? 그에게 몇 자를 양보하면 또 어떤가? 또 그는 친척에게 흘유시복이라고 직접 쓴 액자를 함께 보냈어요. 흘유시복은 손해를 보는 것이 곧 복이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손해를 보면 다른 사람이 이익을 보고 나는 마음이 편안해지니 그 손해가 아니라는 뜻이죠. 난득호도와 흘유시복을 현대적 언어로 간단하게 줄여 표현하면 어리숙해 보이는 것이 어렵구나. 별것 아닌 것으로 멀리 편지했군. 적당히 손해보고 끝내라. 그러면 복을 받을 것이다. 입니다. 다윗의 아들이자 지혜의 아이콘인 솔로몬은 너무 의롭게 되지도 말고 지나치게 지혜롭게 행동하지도 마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오 년 스탠퍼드 대학교 졸업식에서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끊임없이 탐구하고 끊임없이 바보처럼 굴어라 라고 연설했습니다. 삼천 년 전의 솔로몬의 말에서부터 이천오백 년 전의 손자의 능지불능, 이천오 년 스티브 잡스의 연설까지가 하나의 맥을 이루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큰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앞다퉈 자기 자랑을 하고 자기 홍보에 열을 내는 시대에 실력을 함부로 드러내지도 말고 오히려 감추라니. 현대인에게는 다소 생뚱맞게 들릴지도 모르겠는데요. 감추는 것이 전혀 현대적이지 않다는 의견에 대한 반론이 되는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코카콜라의 특허권 이야기입니다. 워런 버핏이 사랑하는 글로벌 종합음료 압도적 일 위 기업. 일주가 구천이백십육 주가 된 주식 분할 신화. 육십 년 가까이 현금 배당 증액을 유지한 배당왕. 이것이 코카콜라 백삼십여 년의 역사를 설명하는 수식어입니다. 이런 코카콜라는 지금까지 레시피 특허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특허 등록을 하면 이십 년 동안 배타적 독점권을 부여받은 대신에 그 기술이 다른 사람들에게 공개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이죠. 바꿔 말하면 코카콜라 레시피는 영업 비밀로 보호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만약 코카콜라가 레시피를 특허로 등록했다면 아마도 지금쯤 누구나 코카콜라의 레시피를 사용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코카콜라 회사는 없어졌겠죠. 실생활에서 능력이 있어도 없는 듯하라, 즉 능히 시지불능을 실천하면서 살아가기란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어떤 최신 정보를 알게 되면 입이 간지러워서 못 견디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많은 지식과 뛰어난 능력을 의도적으로 자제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분명 아닐 겁니다. 그렇지만 함부로 능력을 보이면 삶의 전략상 유리함보다는 불리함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젊을 때는 자기 홍보도 좀 필요하지만 특히 오십 이후에는 능히 시지불능이 겸손한 마음과도 결이 같이 하면서 중년의 태도에서 중요한 덕목으로서 꼭 필요해 보입니다. 즉, 청년들에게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와 말할 기회를 좀 더 줌으로써 연장자이자 경험자로서의 배려를 발휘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실천적 방법으로는 상대방에게 말을 많이 시키고 나는 말을 적게 하는 것이 있겠습니다. 우직, 지계, 자승. 가까운 길을 먼 길 가듯 가세요. 두루 보는 느긋함을 갖춰야 합니다. 한때 빨리빨리는 외국인이 가장 먼저 배우는 한국말이었어요. 한국인은 행동이나 태도가 빠르고 급합니다. 커피 자판기에 음료가 나오는 칸에 손을 넣고 기다린다거나 엘리베이터 버튼 중 닫힌 버튼이 가장 먼저 닳아 빠집니다. 전철의 지도 앱에도 최소 시간, 최소 환승, 빠른 환승, 빠른 하차 방법이 안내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는 늘 최소 시간, 최고 속도를 좋아합니다. 좋은 대학을 졸업하고 대기업에 입사해 고속 승진하는 것을 성공으로 여기고 실패 없이 원하는 목표에 빨리 도달하면 잘된 일이라고 생각해요. 합격, 불합격 발표나 승진 발표에도 꼭 최연소 합격, 최연소 승진이라는 말을 붙이고 각종 감투에도 최연소 국회의원, 최연소 장관이라는 표현이 훈장처럼 따라 붙습니다. 우리는 스피드 신드롬에 빠져 있어요. 속도가 습관이고 속도에 옥죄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이 뛰니 방향도 영문도 모른 채 앞다퉈 뛰는 형국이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군쟁에 빠른 길을 돌아가는 것도 지혜 라는 뜻의 우직지계와 대비하면 모순됩니다. 얼핏 정반대의 주장을 하나의 책에 담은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에는 엄청난 지혜가 숨어 있어요. 통상 스피드에는 반드시 누락이나 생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디테일한 설명 없이 일사천리로 소통하다 보면 오해와 갈등이 일어날 수 있고, 가파른 성공세에는 교만과 함께 그동안 보이지 않았던 적들이 출몰하곤 해요. 생략은 부작용을 일으키고 교만은 몰락을 부릅니다. 스피드는 결국 처음에 기대와는 다른 방향으로 운명을 인도하고는 하죠. 우리는 보통 반대로 돌아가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 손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쉽게 그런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현실에서 우회는 대체로 타의로 이루어져요. 명령이나 강제가 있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직선길이나 빠른 길을 택합니다. 하지만 우회가 손해가 아닌 이익으로 전환되는 순간이 올 때가 있습니다. 엠엘비 최고의 수비수이자 어성킴, 김하성의 이야기를 해볼게요. 김하성은 신흥 야구 명문고인 야탑 고등학교 출신으로 일 학년 때부터 주전 유격수로 활약했습니다. 하지만 이 학년 때 신입 후배 박효준에게 밀려 일 호와 삼 루를 돌아왔어요. 박효준은 고교 삼 년간 타율 삼 할 오 푼 오 리의 괴물 성적을 낸 천재 야구 소년입니다. 박효준은 졸업과 동시에 미국 프로야구 엠엘비 최고 명문 뉴욕 양키스로 직행했지만 김하성은 한국 프로야구 드래프트 이 차 삼 라운드에서야 넥센 히어로즈의 지명을 받았어요. 하지만 엠엘비에 적응하지 못한 박효준은 현재 마이너 리그에 있습니다. 반면 김하성은 엠엘비를 대표하는 내야수로 자리를 잡았어요. 김하성은 엠엘비 첫 해인 이천이십일 년 타율 이 할 일 리, 홈런 여덟 개로 성적이 저조했습니다. 스트레스로 원형 탈모까지 생겨 이를 감추기 위해 염색에 장발까지 했다고 해요. 원정 경기 때 호텔방으로 돌아와서는 많이 울었습니다.
인생에서 정신적으로 가장 낮은 지점이었다 라는 그 시절, 그는 밤마다 고속 피칭 머신을 상대로 수백 번씩 스윙 연습을 했습니다. 마침내 김하성은 여러 포지션을 소화한 선수를 대상으로 하는 유틸리티 부분에서 엠엘비 최고 수비수에게 주는 이천이십삼 골든 글러브를 받았습니다. 고교 때부터 본의 아니게 유격수와 이 루, 삼 루를 두루 맡은 경험이 큰 밑천이 되었던 것이죠. 본인 의지로 선택한 것은 아니지만 결과를 보면 우직지게가 됐고 다른 한편으로 새옹지마가 됐죠. 고대 로마의 첫 황제 옥타비아누스는 정치를 하면서 천천히 서둘러라 라는 속담을 늘 마음에 새겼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그는 전쟁을 통한 영토 확장을 최소화하면서 오랜 시기 팍스 로마나, 즉 로마의 평화를 누렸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일 등에 연연하지 않아요. 그래서 늘 여유롭고 사는 것이 행복하며 삶을 즐깁니다. 반면 어리석은 자는 승리에 집착해 늘 초조하고 긴장하며 사는 것이 힘들고 승리에 잠시 도취되다가 곧바로 추락합니다. 세상 모든 기록은 승자의 기록이다 보니 결과가 미화되고 승자의 온갖 치부와 어두움은 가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쉼없이 앞만 보고 달리는 일 등은 좀 더 빨리 절벽에 도달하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여기 여유 있는 이 등, 삼 등, 사 등들을 보세요. 일 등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의 끝이 어디를 향하는지를 살피고 그 길을 피하거나 멈춥니다. 자동차는 목적지에 빨리 도달하기 위한 도구로 존재 목적은 속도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엑셀을 밟아봤자 사고가 나면 차를 멈추고 문제를 수습해야 해요. 큰 사고면 생명의 위협이 될 수 있고 경미한 사고라도 시간이 지체되니 본래 목적인 속도에 걸림돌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목적지에 가장 빨리 도달하는 방법은 운전 중에 사고가 나지 않는 거예요. 즐겁게 달리는 것이죠.
인생도 세상 모든 일도 그렇습니다. 아무리 실력이 출중해도 능력이 뛰어나도 최연소 승진을 해도 중도에 스캔들이나 사고가 나면 도중 하차해야 하거나 늦어집니다. 바로 손자의 백전불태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지금 내게 일어나는 일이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는 오랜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어요. 사람은 앞으로 자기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확실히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살면서 만약 돌아가야 할 일이 생기면 짜증을 내기보다는 일단 감사부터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손해이고 늦어진다고 여겨지지만 결과적으로는 이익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희망으로 말이죠. 뛰어가다가도 조금은 숨을 고르며 살아야겠습니다. 다시 보는 승리, 두루 보는 느긋함, 돌아감을 즐기는 손자의 우직지게입니다. 승적 이강. 싸울수록 더 강해집니다. 자주 감격하세요. 세상사 단번에 이뤄지는 일은 없어요. 혹시나 그런 일이 주변에 있는가 싶어 들어 살펴보면 그 어떤 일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라는 명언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개인의 성공도 작은 성공을 반복해 결국 큰 성공을 이루게 된 것이죠. 승리 축적의 결과입니다. 소나기에만 옷이 젖는 것이 아니에요. 가랑비도 오래 맞으면 옷이 젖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무리 사소하고 하찮은 작은 달성도 누적되면 큰 성공이 될 수 있습니다. 벽돌 한 장이면 별 볼 일 없어 보이지만 수십, 수백 개가 모이고 쌓이다 보면 위대한 건축물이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전쟁은 돈입니다. 적은 비용으로 이겨야 하죠. 이천오백 년 전은 요즘처럼 운송수단이나 물류 시스템이 발달하지도 않았었어요. 오백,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원정길에서 전쟁 물자를 다루고 사람을 이동시키는 일이 엄청난 일이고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운 일이었습니다.
이때 손자가 선택한 방법이 현지 해결이었어요. 물자도 현지에서 조달하고 항복한 병졸도 잘 회유해 자국군으로 전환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전쟁에서 승리할수록 병졸이 늘어나고 강성한 군대로 변신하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에서 나온 말이 싸울수록 강해진다 입니다. 회사 조직으로 대비해 풀어보면 기업이 소규모일 때는 직원 뽑기도 어렵고 급여도 복지도 변변치 않아요. 하지만 중견기업, 대기업으로 성장하면서 급여도 복지도 향상되다 보면 사람들이 서로 입사하려고 경쟁합니다. 승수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것이 현대적 의미의 승적 이익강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축적의 의미로 승적 이익강이 있어요. 작은 성공과 자신감의 축적으로 큰 성공을 이뤄 나가는 거예요. 통상 세상은 작은 승리보다는 큰 성공을 가르칩니다. 어른들은 꿈을 크게 가져야 한다고 강요하죠. 누구나 선망하는 중요 인물이 되라거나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 목표를 세우라고 강요해요. 그래야 세상에 태어난 보람이 있고 삶의 의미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목표가 너무 거창하면 목표를 이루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이룰 수 없습니다. 목표가 너무 크면 목표의 무게에 짓눌린다는 거예요. 목표는 작아야 이루기 쉽습니다. 쉽게 목표가 이뤄져야 또다시 다른 목표를 이루고 싶어지겠죠. 필자는 가까운 도시 근교산에 가끔 가요. 요즘은 바빠서 자주 못 가고 어쩌다 한 번 가다 보니 산 오르는 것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출발하기 전에는 오랜만이라 상쾌한 기분에 의욕이 넘치지만 막상 산에 진입하면 등산 초입부터 힘들고 괜히 왔나? 여기서 쉬다가 내려가서 밥이나 먹고 갈까? 등 오만 가지 유혹이 다 듭니다. 이때 마인드 컨트롤하는 방법이 있어요. 십 분만 더 가보자. 백 걸음만 더 올라가 보자. 하는 식의 다짐으로 스스로의 등을 떠 미는 거예요. 바로 눈앞의 계단 열 개만 더 오른다 하고 생각하고 계속 걸음을 떼는 것이죠.
힘이 약해지고 의욕이 떨어졌을 때, 실패로 목표를 잃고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 다시 일어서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목표를 가까운 곳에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목표를 여러 번 또는 자주 반복하는 거예요. 목표를 너무 멀리 두면 금방 맥이 빠지고 이내 지칩니다. 이럴 때 산 정상을 떠올리면서 오르면 결코 정상에 오르지 못해요. 사업 경영도 그렇습니다. 매출이 바닥이고 손님도 없고 월세 독촉으로 마음이 무거울 때는 하루하루가 지옥이에요. 이때 앞으로 일 년, 이 년의 장기 계획을 염두에 두면 답이 없습니다. 그냥 캄캄할 뿐이죠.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고 눈앞에 현실에 박혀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필자도 겪어봤으니 그 기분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 그냥 당장 내일 모레 일주일만 버틴다 생각하고 오늘을 견디는 게 상책이에요. 그러면 조금은 편안해지고 차분해집니다. 그때 다시 용기를 내서 다음 발걸음을 내딛는 거예요. 작은 승리의 법칙의 저자 이성민 박사는 나는 당신도 황영조나 방탄소년단이 될 수 있다고 믿는다. 그들은 큰 목표를 세우고 달성한 것이 아니다. 성공의 방향을 잡고 작은 승리를 누적했다. 라고 했습니다. 승리 경험의 기쁨을 계속 품고 있어야 새로운 승리 달성에 대한 의욕이 생겨요. 그러니 나의 작은 승리들을 바라보는 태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나도 승리해봤다 라는 생각보다 나는 늘 승리하는 사람이다 라는 마음을 늘 가지셔야 해요. 침소봉대해도 괜찮습니다. 물론 계속 승리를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냥 두 번째 승리를 못했다고 여기면 돼요. 핵심은 비록 작은 승리일지라도 잘 기억하고 수시로 떠올리며 감격하는 거예요. 큰 성공을 이루는 핵심 비결은 틈만 나면 작은 승리를 머릿속으로 회상하고 즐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배우는 여러 습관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사소한 듯 보여도 조금씩 쌓이면 엄청난 효과를 발휘할 수 있겠죠. 그러니 제가 소개하는 습관 중 끌리는 것이 있다면 하나씩 한, 한 달만 해볼까? 백 일만 마음 잡고 해볼까? 하며 작은 목표를 갖고 실천해 보세요. 작은 승리들을 쌓아보세요. 곧 큰 성공이 됩니다. 그 승리들을 맛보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최송목 저자의 오십에 읽는 손자병법과 함께했습니다. 정말 삶의 깊은 지혜가 담겨있는 인생 전략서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보통 손자병법은 어떤 경영을 하시는 분들에게 필독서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함께한 해설서는 인생의 전반적인 부분을 현명하게 운용할 수 있도록 사회, 가정 등 모든 실생활에 참고할 수 있도록 풀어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더 와닿고 흥미롭게 읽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우리는 늘 승리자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늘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